아, 요러한 요 고지들은 고지들의 충의 충작용은 요러한 작용을 하는구나라는 것만 아시면 되지. 그러면 또 새로, 그럼 새로운 일이 일어나는 거는 그게 이제 기존에 어느 게 좋고 나쁜 거는 이제 모르죠. 요 글자가 내한테 좋았는지 이 글자가 내한테 좋았는지, 안 그러면 기존에 안 좋게 써 재수 없는 글자인지. 그죠? 재수 없는 글자라면 충해가 들어가는 게 낫고, 재수 좋게 쓰여지는 글자인데 들어가면은 이제 그 한 해는 재수 없게 되는 거고. 요게 이제 들어가고 나오고요. 요게. 그래, 그래서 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인신사의 역마의 각 계절의 초입에 있는 글자들, 그죠? 야들은 역마 기능이 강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역마살이 야들 글자 두 개만 있어도 뭐 이 역마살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야들의 글자는 충이 되면은 그 충되는 글자가 이동한다는 거죠. 이동, 변화. 만약에 직장이라면 직장의 이동 이럽니다. 그 다음 식상, 내 하는 일이라면 그럼 내 일이 다른 일로 또 바뀌겠네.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렇게 이제 변화를, 변화, 이동. 그 다음에 이 왕지는 어떻습니까? 내가 하는 일이 만약에 인성, 글과 학문인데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 이 글자가 공부다. 공부에 해당하는 인성이더라. 그러면은 글자가 충을 맞았어. 뭐 좌우충되든지, 그죠? 충을 맞았어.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그 해는 하던 공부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멀쩡하게 공부 잘하다가 이, 안 하려고 한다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자, 내가 <clears throat> 인성에 해당되려고 하면은 어, 갑이란 글자가 오가 있으면 요거는 아니지, 아니지. 아직 육친관계라 이 중급에서 나오는 얘기라서 이 얘기를 안 할 수도 없고 하자니 아직 진도로 안 나간 상태라서 그런데 이 얘기만 들어주십시오. 그러면은 요 글자는 내 일간의 갑에 요 글자는 인성이라고 하거든요. 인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인성은 음, 어머니도 뜻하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저 사회적 육친관계는 요거 글이나 학문입니다. 글과 학문을 뜻하거든요. 문서를 뜻하기도 하지만 글과 학문을 뜻한다. 그러면은 내 사주 속에서 이 글자를 갖고 있다라면은 어, 꾸준히 이제 글과 학문을 하고 있는 거죠. 하고 있는데 운에 의해서 받쳐주고 이래서 글과 학문을 하고 있는데 어, 좌보다는 이게 낫겠네. 뭐 만약에 오가 왔다. 좌오충 하지 않습니까? 오라면 예를 저 뭐가 되노? 어, 무오.
무오도 이게 만약에 이게 인성이죠. 이게 인성이거든요. 그러면 자가 오는 해는 자오충 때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작용력이 정지, 작용력이 정지 이런 데거든. 그래 된 상황. 그 어쨌든 왕지에 대해서는 왕지의 자오묘유 왕지는 충을 하면은 그 작용력이 정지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이 고지는 변화. 완전히, 완전히 뒤바뀌죠. 평소에 쓰던 것은 못 쓰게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없던 것을 새로 쓰게 한다. 그렇게 해서 충을, 어, 어, 저 말씀드리도록 하고, 야, 오늘 충밖에 뭐 있네. 자, 그 다음에 충하고, 어, 자, 원진 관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진. 자, 원진은 들어보셨지요? <clears throat> 아, 시간이 원진, 자, 원진까지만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그런데. 자, 원진은 뭐가 하면, 어, 여기 보면 남녀 간에 서로 까닭 없이 갈등이 생기고 원망하게 되는 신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어, 궁합에서는 서로 꺼린다, 원진살 끼다, 원진살 끼다 이런 하겠네. 그 원진살은 좀 좋아하면서도 끌리는 마음도 있지만 겉으로는 이래 이 싫어하는 충과 같은 그런 이야기거든요. 충과 같은 이야기들. 그 충 옆에 글자들. 아, 차이가 없습니까? 자, 원진은 자미가 원지고, 원진이 자미. 그래, 자미 원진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축은 축오가 원진되고, 축오가 원진이죠. 축오 원진. 그 다음에 인, 인유 무슨 책에 지금 그 하셨났죠? 아, 원진살 있네. 자미 축오 오십팔 쪽에 밑에 있지. 인유, 묘신, 이러한 글자들을 원진이라고 하는데, 어, 요거 보면 충의 관계를 풀어놓은 거예요. 하나하나 보면. 지난번에 했는 것 같기도 여 했는 거 아니에요? 이것은 안 했구나. 아까는 자오충이라 했지 않습니까? 자오. 자오충미충이라 했잖아요. 그럼 자, 원진은 풀어놓은 거라, 요걸. 자미 원진이 돼 있죠. 충오 원진이잖아요.
그냥 푸는 거예요. 원진사는 뭐, 이게
추고, 자미 추고가 원진이라는 얘기죠.
뜻이 뭔데요? 푸는 거라.
충, 예?
원진사라는 뜻이,
원진사는요?
예, 뜻이 뭐예요?
아, 뜻이, 예, 괜찮아. 원진은, 이제 다음에 나오겠지만, 자미 원진의 야들 글자 속에, 그 천간의 글자들을 갖고 있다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가들 글자를 합하는 게 합.
좋은 거예요.
끌어당기는 마음이 있어, 속에. 그러나 겉으로는 어떻습니까? 충 옆에 글자거든요. 미는 거라. 우리 옛날에 어른들 보면은 좀 우리 할매들한테 뭐라 합니까? 같이 안 붙어가잖아. 합이면 같이 손잡고 붙어가는데 이 원진이면 같은 뜯어놓고 내 혼자 막 할매들 가잖아. 얘. 그러면서도 어떤 마음입니까? 오나 안 오나 뒤 한번 걷어보잖아. 얘. 그거는 합에 끌리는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보는 거도.
이거는
그냥 뭐 조용하게 빨리 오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 빨리 오나 이렇게 하면서 그죠? 이러한 것들을 다 원진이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끌리는 마음이 있지만은 이제 밀어내는 거. 그죠? 그 이제 저는 표현식으로는 어, 사주 속에 원진살이 있는 사람들은 또 같은 궁합에서도 원진은 그렇게 어, 원망한다 하지만은 그렇게 뭐 나쁜 살로는 보지 않는다. 저는 뭐 그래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속에 여기에 있는 글자가 양쪽에 있는 글자들에 의해서 내 사주 팔자입니다. 이거는 이건 내 팔자라. 어? 내 팔자라. 내 팔자인데 이 글자 서로 충을 때리기도 해요. 이런 사주들이 있습니다. 또 충도 때리고 원진도 때릴 수도 있어. 그러면 이 자리가 박살나잖아요. 이 자리는 누구 자리입니까? 부부궁이라 했잖아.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도 있는 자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면 이 자리가 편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내 팔자 속에 이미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면 충이나 원진이나 형살이나 원진 갖고 있다면 이미 운의 흐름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운의 흐름이 좀 좋지 않으면 이 사람의 사주 구조상 이 자리는 빈자리나 마찬가지다라는 얘기죠. 채워져 있다가 그러나 자 만약 남편 자리다, 아내 자리다 그러면은 이미 구조가 이 자리가 불안한 거잖아요. 내 팔자 속에서. 내 팔자 속에서 이 자리가 불안하니까 아차 잘못하면 이 자리가 빌 수도 있죠. 충에 의해서. 또 형살에 의해서.
그럼 선생님 해마다 다른 겁니까?
예?
그 해마다 다르게 돌아가는
해마다 운이 좀
그렇죠.
천간의 글자 십 년 만에 가고 우리 십이 년 만에 한 바퀴 돌아오잖아요. 그 돌아오는 해에 이 글자가 비워줄 수 있다니까. 자, 이혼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러한 글자는 아, 이미 이혼할 수 있는 팔자 속에서 갖추었구나라는 거거든요. 근데 안 하고 잘 지나갈 수도 있죠. 그 한 해에 그 참으면은 지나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대운에서 오면은 그 십 년씩 길게는 이십 년 가야 되니까 그때는 인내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럼 자, 이건 누구 탓하겠습니까? 이거 이 팔자가 누구 끼입니까?
운명을.
남, 남 탓하거든. 이래 되면 아이고 그놈의 인간, 또 아이고 그놈의 옆편네, 이래 보면 할 거 아닙니까? 그 따지고 보면 내 끼거든. 그래서 팔자가 내 거란 얘기예요. 내 거란 얘기. 그래서 이러한 경우도 있다. 그래서 충, 형, 이제 지금 살, 오늘 뭐 충밖에 못했습니다만은, 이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보는 이유가 궁합을 볼 때는 요런 거, 내 사주 볼 때 요런 거, 그죠? 요런 걸 이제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되노라는 걸 궁극적으로 배우기 위해서 지금 요 과정을 충이 뭔지, 그죠? 원진이 뭔지, 형살이 뭔지, 앞으로 뭐 쭉 좀 더 해나가야 되겠지만, 그런 걸 배우는 과정이 다 이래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이것을 알아야 우리가 대비를 할 수 있거든요. 한 해 한 해. 우리가 뭐, 어, 언제입니까? 그 동짓날 뭐 팥 뿌리고 뭐, 뭐 이래 하듯이 뭐 그런 뭐 하실 분들은 해도 되고 뭐 그래 하지만은 우리가 이, 우리는 이제 이 명리를 공부하는 사람들이니까 내 사주 속에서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미리 예상해보고, 그럼 거기는 뭐 팥 뿌리고 부정 쓰는 게 아니라 그럼 우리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단 말입니다. 방비책을. 그거, 그것들을 이제 알기 위함이니까, 어, 그래 일을 하시고, 여기 중요한 대목이니까 다음 시간에 또 진짜로 빠지시지 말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궁금한 게 있으면 좀 조금 일찍 나오셔도 되고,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오늘 한 것 중에 혹시 뭐 많은 전달을 뭐 못 해드리는 것 같은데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하셔도.